이번엔 저희가 준비한 두 번째 이슈입니다. 함께 보시죠. 여당 내에서 애초에 윤석열을 검찰총장까지 시키는 게 무리였다라는 자주 섞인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. 그런가 하면 윤 총장에 대한 감찰을 사실상 밀어붙였다는 인물로 지목된 박은정 검찰 담당관이 지난 법무부 감찰위에서 윤 총장 부인과 한동훈 검사장 간의 이른바 통신 조회 내역까지 공개를 한 것으로 뒤늦게 알려져서 뜨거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함께 보시죠. 자, 지금 박은정 법무부 감찰 담당관의 지난 감찰위에서의 언행이 조간신문 취재로 뒤늦게 알려지면서 연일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이 장면입니다. 박은정, 윤 부인 통화 기록까지 공개. 지난 1일 감찰위에서 한동훈, 한명숙 감찰방해 사건 관련된 검사들은 모두 다 윤석열 사단. 이 사건이 왜 제 식구 감싸기인지 설명드리겠다 라고 박은정 감찰 담당관이 이야기를 꺼냈다라고 오늘 동아일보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한동훈 검사장과 윤 총장 부부간의 통화 기록 등의 증거를 제시했다. 통신 기록 조회 내용 등등을 제시했다라는 게 오늘 동아일보 취재 내용입니다. 한동훈 검사장이 2월에서 4월 윤 총장과 매일 수차례 통화했다. 부인과도 수시로 통화하고 카톡을 수백 통했다. 최측근이다 라고 박은정 담당관이 이야기를 하면서, 자, 문제가 되는 것은 지금 한동훈 검사장과 윤 총장 측과의 카톡 수백 건, 이 사실을 박은정 감찰 담당관이 어떻게 알았으며 이 내용을 감찰위에서 공개하는 것이 과연 적법한가와 관련된 논란이 지금 일고 있습니다. 자, 한동훈이 윤 총장에게 있어서 비호를 했고 감찰을 방해했다라는 것은 추 장관 측이 끊임없이 제기해 왔었던 공세였습니다. 이에 대해서 윤 총장은 지난 이런 발언이 있었습니다. 들어보시죠.
한동훈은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알만한 사람들은 다 윤석열 라인이다, 윤석열 사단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때 총장이 온갖 제도를 통해서 한동훈을 비호하기 위해서 활용했습니다.
제가 뭐 그거를 한동훈 검사를 비호하려고 한 적도 없고 비호가 됩니까? 그리고 그 후에 지금까지 뭐 나온 거 있습니까? 저는 한번 대놓고 싶습니다. 아니 제가 막았습니까?
비호예요.
제가 인사권도 하나도 없는 사람입니다. 밖에서 다 식물총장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? 제가 누구를 비호합니까? 비호가 되냐고요.
지금 하시는 말씀 표현이 다 비호입니다.
아니 그러면 의원님은 누구를 비호하시는 겁니까? 얘기도 못합니까?
급기야 윤 총장 입에서 여당 의원은 누구를 비호하느냐라는 반론까지 나왔었던 그 문제인데, 자, 일단은 이재명 기자, 오늘 동아일보가 취재하고 있는 이 장면 매우 흥미롭고 이례적인 장면인데, 박은정 감찰 담당관이 하고자 했던 취지는 무엇이고, 자, 카톡 내용 등 수백 건이다. 이게 뭐가 문제입니까? 공개한 것이.
그러니까 한동훈 검사장의 감찰을 방해했다. 이것이 윤석열 총장 징계 사유에 포함되어 있죠. 아마 그 설명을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한동훈 검사장이 얼마나 윤석열 총장의 측근이냐, 그걸 설명하는 과정 속에서 매일 수차례 통화를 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심지어 윤 총장의 부인과도 통화를 자주 하고 또 카톡도 자주 하더라. 그러니까 얼마나 가까운 사이냐. 여기까지는 뭐 글쎄요. 박은정 감찰 담당관이 제시한 증거로 확인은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가까운 사이구나. 그런데 이게 과연 감찰을 방해한 것과 어떻게 연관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글쎄 뭐 저희가 그 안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박은정 담당관이 다른 설명을 했는지 모르겠으나, 만약에 저 통화 기록만 가지고 과연 감찰을 방해했다는 혐의까지로 갈 수 있는지는 좀 의문인 거죠, 기본적으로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뭐 해명도 자체도 한동훈 검사장이나 윤석열 총장 측은 그 전에 굉장히 같이 함께한 사건이 많았죠. 그 사건에 대한 공판이라든지 재판을 진행 과정 속에서 다양하게 이제 의견을 주고받았고, 그러다 보니까 통화를 하거나 카톡을 주고받았다는 거고, 한동훈 검사장은 부인과, 윤석열 총장의 부인과 통화하거나 카톡을 주고받는 것도 다 그것 관련해서, 사건과 관련해서 윤 총장과 한 거다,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과연 이 감찰을 방해했다는 게 과연 어떻게 증명될 것인지 이게 하나가 있는 거고, 또 하나가 뭐냐면, 과연 이렇게 만약 이것이 신라젠 취재 의혹과 관련해서 한동훈 검사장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취득한 통화 기록이라면 과연 이것을 윤 총장 측의 감찰에 활용하는 게 적절하냐, 이것을 어떻게 보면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 아니냐, 이런 논란이 있는 거죠. 물론 이제 박은정 담당관은 적법하게 감찰 규정에 따라서 수집한 거고, 오히려 이게 보도된 게 외부로 유출된 게 더 문제다, 이렇게 주장하고 있지만, 결국 이 감찰 과정에서 또 한 번의 절차적 문제는 제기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
그렇군요. 이에 대해서 한동훈 검사장 측, 윤 총장 측 반박도 오늘 취재가 되어 있습니다. 함께 보시죠. 먼저 한동훈 검사장 측의 입장입니다. 삼성 등 주요 사건에 매일 통화한 건 당연하다. 내게 묻지도 않고 맥락 없이 들이대서 황당하다. 사모님과의 통화 역시 총장과의 통화였을 것이다. 즉, 잦은 통화가 어째서 감찰방해의 증거가 되느냐라는 부분을 반박하고 있는 겁니다. 윤 총장 측 입장은요. 윤 총장이 한 검사장과 같이 근무하면서 했던 수사들이 많으니 자주 통화했을 것. 이것이 감찰방해의 증거되지 않는다라고 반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